월드메르디앙 송도 84타입 한번 그냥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실, 작은 방. 작은 방에서 보면 바깥에 베란다가, 발코니가 아주 널찍하게 되어져 있고요. 여기 3층에 있는 거라서 그렇습니다. 84타입이라 거실도 엄청 넓어졌고요. 그 다음에 발코니가 바깥쪽으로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주방, 식탁 놓는 자리하고 안쪽으로 팬트리 공간 아주 굉장히 크게 되어져 있고요. 냉장고 자리하고 주방 옆으로 실외기하고 세탁실 되어져 있고요. 안방입니다. 안방에 바깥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져 있고, 대피 공간이고요. 그 다음에 파우더룸하고 저쪽으로도 팬트리 공간 되어져 있고요. 안방 욕실이고요.